네, 오늘 판매 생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민어 2kg 따마에서 3.5kg 따마. 예, 아가미 보시면 실하고요. 예, 좀 물렁물렁 하긴 한데 민어는 이렇게 이제 숙성시켜 먹는다고 하죠. 네, 2kg 보이시죠? 예, 오롯이 기본 손질해서 나갑니다. 예, 그리고 3kg 따마, 예, 3.3kg. 네, 그리고 30미 병어 준비했습니다. 씨알은 살짝 30미 병어보다 못한데 오늘 가격이 저렴해서 가져왔습니다. 한 짝. 예, 가격 한 마리 한 300g 정도 됩니다. 지금 작은 놈 일부러 골랐어요. 왜냐면 작은 놈 기준으로 합니다, 저희는. 네, 320g. 네. 예, 한 짝에 35만원입니다. 반짝 하시면 18만원입니다. 예, 크기 보시고. 예, 오늘 황석어 저렴하게 나왔습니다. 한 짝에 7만원, 반짝에 35,000원에 10kg에 35,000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씨알의 윗놈은 상당히 굵고 아랫놈은 좀 자라요. 예, 이렇게 퍼보겠습니다. 보이시죠? 아래는 잘죠? 이게 이렇게 포장이 돼서 어쩔 수 없는 부분입니다. 양해를 부탁드리고. 예, 가장 위에는 크죠? 예, 그리고 간재미 한 짝에 25,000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예, 수치기고요. 요즘 수치기도 뼈가 씹을만 하다고 하니까 사서서 오늘 저녁에 한번 무침해서 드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네, 가격 저렴하게 구입해왔습니다. 예, 간재미 보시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